저는 팔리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카피라이팅 강의에서부터 설득 관련한 책을 읽기 시작했고 와디즈에 나와 있는 상세 페이지와 홈쇼핑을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팔리는 상세 페이지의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우선 상세 페이지의 뼈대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. 첫 번째 단계, 관심 끌기. 두 번째 단계, 불안, 의심 해소하기. 세 번째 단계, 신뢰감 부여하기. 네 번째 단계, 촉진하기입니다. 우선 첫 번째 단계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 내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구매를 결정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. 그럼 도대체 어떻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너 이런 적 있지? 라는 의미를 가지는 카피라이팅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남 얘기라면 관심이 없지만 내 얘기가 돼버리면 상황이 바뀌는 것처럼 이런 소비자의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. 내 얘기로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감 포인트를 잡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가글을 판매한다고 했을 때 상세 페이지 초반에 이렇게 작성하는 거죠. 나만 모르는 입냄새, 파트너의 입냄새를 느껴본 적 있다. 양치하면 입냄새 끝? 절대 아닙니다. 어떠세요? 이 카피라이팅을 본 순간 사람들은 내 얘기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. 이런 카피라이팅을 작성하게 되면 길 가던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게 된 거예요. 특히 이 부분의 카피라이팅은 인간의 욕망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면 좋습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더 자세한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 단계는 붙잡힌 소비자의 불신을 없애줘야 돼요. 관심이 가서 발걸음을 멈췄지만 여전히 소비자들은 근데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 맞나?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할 거예요. 때문에 우리가 다음으로 해줘야 할 작업은 제품 증명입니다. 제품의 특징과 차별점을 차례대로 언급해주는 단계예요. 여기서 제품 증명이 제대로 안 되면 신뢰도가 하락해서 바로 구매 이탈로 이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제품의 특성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기존 제품의 문제점을 짚어준 뒤에 내 제품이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죠. 이때 차별점을 언급해주는 과정에서 신뢰도를 확보하려면 관련 논문이나 그래프, 기사와 같은 팩트 기반의 자료를 함께 첨부하는 게 좋습니다. 가글의 경우에는 특허증, 의사 인터뷰, 식품의약품안전처 허가증과 같은 것이 될 수 있겠죠. 이외에 감성적인 카피라이팅을 넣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상품 기획 단계에서 많고 많은 제품 중에 우리가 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소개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오셨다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. 이제 소비자들의 머릿속은 오, 괜찮네? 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. 이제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할 때가 왔어요.
다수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? 사람들은 자신이 이성적으로 선택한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다른 사람들이 선택한 것을 따라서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 심리를 이용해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고 만족했다 라는 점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. 여기서는 사회적 증거를 이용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. 인플루언서의 후기나 이미 사용한 고객들의 평을 뭉탱이로 모아서 보여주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앞서 소개한 제품의 차별점을 다시 정리해서 언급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보여주는 과정이 따로 있어야만 소비자들이 더 쉽게 이해하고 소비자의 뇌에 각인시킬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사람들의 머릿속은 이 제품을 지금 살까? 나중에 살까? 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. 즉, 이 제품을 지금 꼭 사야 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생각인 거죠. 이제는 이런 갈팡질팡한 마음에 확실하게 쐐기를 박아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우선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바뀔 일상을 사진이나 영상 혹은 카피로 묘사해주는 거예요. 이 작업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. 결국에 소비자가 이 제품을 사야 하는 이유와 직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판매자가 직접 묘사해서 소비자들이 상상하게 만들면 구매 전환에 큰 도움이 되겠죠. 특히 이때 감성적인 문구가 들어가주면 소비자들은 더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외에 지금 사면 30% 할인, 지금 사면 사은품 증정과 같은 카피라이팅으로 혜택을 강조하는 방법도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소비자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 제품을 사면 횡재한 기분이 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. 정리하자면 첫 번째 단계 관심 끌기, 두 번째 단계 불안 의심 해소하기, 세 번째 단계 신뢰감 부여하기, 네 번째 단계 촉진하기. 어떠신가요? 이 네 가지 포인트만 숙지하더라도 팔리는 상세 페이지를 쉽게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